침례 요한의 사명의 길은 광야가 되었든 민들이 되었든 요단 강가가 되었든 힘있고 권력 있는 자들 앞이 되었든 그 어디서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. 자신의 처지, 자신의 상황, 자신의 환경, 그런 것들은 침례 요한에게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어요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들 앞에서 얼마나 많은 계산들을 합니까? 얼마나 많은 핑계들을 대고 있어요. 하나님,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제가 너무 부족합니다. 그 사명은 지금 저에게 너무 부담이 됩니다. 이렇게 하나님 앞에 변명하고 핑계대기 바쁘고 나에게 주신 사명, 그 부담감들을 어떻게든 떨쳐보려고, 그래 이 정도면 잘했어, 나는 최선을 다한 거야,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라고 하면서 그 사명의 길에서 계산적인 사람이 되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. 사명은 계산하는 게 아니에요. 사명은 순종하는 것입니다. 사명은 하라고 하시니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. 그 길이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지 않아도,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 못해도 주님이 가라고 하시는 길이면 그냥 가는 거예요. 그게 사명입니다.